안녕하세요. 조아라 컴퍼니 최 실장입니다. 오늘로써 X32 강좌가 벌써 6번째 시간을 맞이했네요. 오늘은 아주 편리한 기능이죠. Assign에 대해서 살펴볼 겁니다. 그러면 오늘도 신나게 달려보자고요. Let's go! 네, 여러분이 X32를 처음 구매하셨거나 그래서 out of box를 해서 전원을 연결했을 때 혹은 공장 초기화를 했을 때 가장 먼저 눈에 띄셨던 부분이 아마 이 반짝이는 두 개의 버튼이었을 겁니다. 이 버튼들이 뭘 의미하냐면 이펙터의 스테레오 delay, 스테레오 코러스가 3번, 4번에 설정되어 있잖아요. 이것에 대한 이 타이밍 값을 이렇게 빛으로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음악을 재생할 때 공간 계열의 이펙터들은 템포에 맞춰서 이 타이밍을 적용해 줘야 되잖아요. 그때 이렇게 쉽게 탭으로 쿵칙딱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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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이렇게 변하게 되죠. 아주 유용하죠. 즉 assign이란 이 파트는 내가 X32를 운용하는 데 있어서 내가 빠르게 액세스해야 되는 이 기능들이나 버튼들을 이 assign 파트에다가 저장해 놓고 빠르게 사용할 수 있게 해주는 customizing 파트입니다. 구성을 보면 knob encoder가 4개가 1, 2, 3, 4 자리 잡고 있고 5, 6, 7, 8, 9, 10, 11, 12 이렇게 8개의 버튼이 있죠. 그리고 이 knob와 버튼의 정보를 표시해주는 디스플레이가 이렇게 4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 전체 assign의 파트는 set으로 A의 한 세트, B의 한 세트, C의 한 세트 해서 총 36개의 기능이나 버튼을 내가 customizing해서 간편하게 쓸 수 있게 해주죠. 아주 유용하죠? 이 디스플레이 정보를 보시면 디스플레이 옆에 1, 5, 9라고 적혀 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 즉 1번 로터리, 5번 버튼, 9번 버튼을 이 디스플레이에서 표현하고 있는 거죠. 보시면 FX1에 대한 decay 값, 그리고 FX1에 대한 mute, 그리고 FX, FX1이라고 되어 있죠. 즉 보시면 FX1에 대한 decay 값, 그리고 mute, 그리고 FX home이나 FX1로 바로 가기가 가능한 거죠. 두 번째 디스플레이 역시 2, 6, 10이라고 해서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고요. 사용법은 의외로 간단합니다. 이 assign 버튼 밑에 쪽에 보시면 view 버튼이 있죠. 이 view를 누르시면 assign 파트로 바로 넘어가게 되죠. 그래서 보시면 assign에 대한 전체적인 정보를 볼 수 있는 홈, 그리고 set A, set B, set C에 대한 설정을 할 수 있는 파트가 이렇게 정해져 있고요. 예를 들어 set A에서 보시면 엔코더 4개, 엔코더 4개, 버튼 5번부터 버튼 12번까지 이렇게 설정할 수 있죠. 즉 예를 들어 엔코더 1번에 fader를 선택하고 채널 2를 선택하면 엔코더 1번은 이렇게 fader가 올라가게 됩니다. 쉽죠? 예를 들어 엔코더 2번에 fader를 선택하고 채널을 16번 이렇게 해놓으면 보이시나요? 이렇게 우리가 X32 내부 routing을 했었잖아요. 그것처럼 내가 원하는 버튼에 내가 원하는 기능을 찾아서 엔터를 해주면 바로 적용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이 Assign 버튼을 어느 경우에 많이 사용하는가 하면 X32를 운용하는 데 있어서 씬을 빠르게 리콜을 해야 되는 경우들이 있잖아요. 예를 들면 뮤지컬에서 1막에는 어떤 세팅, 2막에는 또 어떤 세팅, 이런 식으로 세팅이 나눠지는 경우들. 또 예를 들면 뭐 교회나 성당에서 1부는 목사님 말씀, 2부는 성가대 연주, 이런 식으로 각각의 세팅이 나눠져야 되는 경우에 이 Assign 버튼에 각각의 씬을 저장해 놓고 빠르게 리콜을 해서 사용하게 됩니다. 우선 우리가 씬에 각각의 씬을 Assign 버튼에 할당해서 빠르게 리콜을 하기 전에 꼭 알아야 되는 개념이, 이 씬이라는 것은 X32 전체의 현재 상태를 저장하는 겁니다. 즉 Assign 또한 씬에 포함돼서 저장이 되는 거죠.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는가 하면, 예를 들어 내가 씬 1 그리고 씬 2, 씬 3 이 이름을 AA, BB, CC 이렇게 상황을 가정해 보자고요. 이럴 때 내가 Assign 버튼 5번, 5번, 6번, 7번, 6번, 7번에 A는 5번, 씬 2는 6번, 씬 3는 7번 이렇게 설정을 해놓으면 처음 한 번은 작동을 하겠죠.
하지만 두 번째, 예를 들어 내가 씬 2를 불러들이면 그 다음에는 Assign 버튼을 5, 6, 7을 눌러도 씬 1이나 씬 3로 돌아가지 않겠죠. 왜냐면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씬은 assign까지 포함해서 X32 전체를 저장하는 개념이기 때문에 이렇게 한 번만 세팅을 해놓으면 씬 2나 씬 3로 갔을 때는 assign 버튼이 당연히 작동을 안 하겠죠. 때문에 우리가 세팅을 할 때는 씬 2에서도 5번, 6번, 7번, 씬 3에서도 5번, 6번, 7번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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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설정을 해놔야 씬 3에서도 5번, 6번, 7번 버튼을 통해서 씬 1, 씬 2를 자유롭게 넘나들 수 있고, 씬 2에서도 5번, 6번, 7번 버튼을 통해서 씬 1이나 씬 3로 자유롭게 이동할 수 있겠죠. 이 부분을 제가 왜 굳이 설명을 드리냐면 X32를 처음 운용하시는 분들은 이 개념을 좀 많이 헷갈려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씬에는 assign이 포함이 되는데 포함이 안 된다고 생각을 하시는 경우들이 많아서 제가 이렇게 따로 설명을 드렸고요. 즉 우리는 이 씬을 assign 버튼에 할당할 때 이렇게 경우의 수를 모두 상정해서 저장을 해야겠죠? 해보자고요. 자, 그러면 먼저 씬을 3개를 만들어야 되겠죠? 씬을 먼저 만들어 보자고요. 씬에서 view 버튼을 눌러서 씬으로 가서 1번에, 자, 1번은 이렇게 해놓고 save, AA, 1번 씬 이름을 AA라고 해놓고 save, 그리고 2번 씬을 선택을 해서 BB 하고 save. 아니다, 재밌게 이거는 이렇게 이 정도 올려놓고 BB를 save, 오케이. 그리고 3번은 이렇게 다 올라가 있다고 하고 CC, 3번 CC 하고 save 해놓으면 <clears throat> 씬이 씬 1번에 AA, 씬 2번에 BB, 씬 3번에 CC 이렇게 씬이 3개 만들어졌죠. 그러면 일단 씬 2를 가서 OK를 해놓고 assign으로 들어가서 <clears throat> 5, 6, 7에 씬 1, 씬 2, 씬 3를 저장을 해놓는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Assign의 view 버튼을 눌러서 들어가서 버튼 5번 scene recall AA, 버튼 6번 scene recall BB, 버튼 7번 scene recall CC 이렇게 설정을 했죠. 한 다음에 다시 씬에 들어가서 1번에 save, save, OK 해놓고 이번에는 씬 2번 BB를 로딩을 해서 씬 2의 지금 현재 상태는 assign의 5, 6, 7에 아무것도 설정이 안 돼 있겠죠, 당연히. 그래서 또 assign의 view 버튼을 누르고 버튼 5에 scene recall AA, 버튼 6에 scene recall BB, 7에 scene recall C 이렇게 누르고 또 씬에 들어가서 B에 지금 변경값을 저장을 해야 되겠죠. Save, save, OK. 그리고 다시 씬 3에 CC를 로딩을 해서 그러면 씬 3가 현재 로딩된 상태에서는 당연히 이 assign 버튼이 또 적용이 안 돼 있겠죠. 그래서 또 assign을 눌러서 버튼 5번에 scene recall AA, 버튼 6번에 scene recall BB, 버튼 7번에 scene recall CC 눌러주고 씬에 가서 여기서 지금 변경값을 또 save, save, OK 해주면 이제 세팅이 끝난 거예요. 그러면 5번을 누르면 assign 5번 버튼을 누르면 scene 01AA로 가시겠습니까? Yes. 그러면 현재 상태는 씬 1인 거죠. 6번을 누르면 씬 2 BB로 가시겠습니까? 오케이. 씬 3 오케이. 씬 3에 와서도 다시 씬 2번으로 갈 수 있고요. 씬 2번에 온 다음에 다시 씬 3로도 또 갈 수 있고요. 1번 누르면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씬 3를 좀 더 재밌게 씬 3를 로딩을 한 다음에 씬 3는 이렇게 다 올리고 save, save, 오케이 해놓으면 자, 씬 2를 홈 버튼 눌러서 씬 2를 부르시겠습니까? 오케이. 씬 2를 부르시겠습니까? Yes. 씬 3을 부르시겠습니까? 오케이. 그래서 빠르게 이렇게 액세스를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어렵지 않죠? 이걸 직접 X32를 이용해서 한두 번 정도 해보시면 왜 이렇게 세팅을 해야 되는지 당연히 이해가 되실 거예요. 많은 입문자분들이 헷갈리시는 게 이 C는 assign이 포함이 안 된다는 오해를 자꾸 하셔서 제가 이렇게 좀 장황하게 설명을 드렸고요. 직접 해보시면 금방 이해가 되실 겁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assign을 한번 살펴봤고요. Assign을 제가 지금 오늘 보신 강좌에서 직접 그 내용들을 직접 해보면 assign도 굉장히 쉬워요. 여러분, X32는 아주 쉬운 제품입니다. 때문에 여러분들이 제가 하는 이 강좌를 보시고 직접 이렇게 해보시고 응용을 해보시면 X32가 얼마나 쉬운 제품인지 아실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해보는 게 막 두렵다, 아 이거 했다가 내부에서 라우팅이 엉키거나 그러면 어떡하냐, 이런 걱정들을 하시는데 그런 걱정들을 전혀 안 하셔도 돼요. 왜냐하면 우리에게는 공장 초기화가 있잖아요. <laughs> 뭐든지 하다 잘 안 된다 싶으면 공장 초기화를 해서 처음부터 다시 해보시면 되니까 그런 부담감 없이 제가 강좌에서 보여드렸던 내용들을 꼭 직접 여러 가지 응용을 해보시면 실력이 빨리 느실 겁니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laughs> 꼭 좀 부탁드릴게요. 그러면 다음 강좌에서 또 만나요. 안녕.